안녕하세요. 전산세무 이 급 제육십삼 회 기출문제 이론편 보겠습니다. 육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문제 일 번 재고자산 평가 방법 중 후입선출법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일 번 실제 물량 흐름과 원가 흐름이 대체로 일치한다. 선입선출법이 조금 일치하겠죠. 먼저 들어온 게 먼저 팔린다. 그죠? 그래서 후입선출법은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되겠죠. 이 번 물가 하락 시 선입선출법보다 이익이 상대적으로 과대 계상된다. 물가가 오르고요. 그리고 기말 수량이 기초 수량보다 작지 않다라는 일반적인 가정하에서는 선입선출법과 후입선출법 비교했을 때 선입선출법은 이익이 크게 나오고요. 후입선출법은 이익이 작게 나온다라고 정리했었죠. 그런데 요거는 반대 상황입니다. 물가가 하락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반대겠죠. 그러면 후입선출법이 이익이 더 크게 나오고 선입선출법이 작게 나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선입선출법보다 후입선출법이 이익이 상대적으로 과대 계상된다. 그러면 맞는 지문이겠죠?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삼 번 현행 수익에 대하여 오래된 원가가 대응되므로 수익비용 대응이 상대적으로 부적절하다. 아니죠. 후입선출법은 그 나중에 산 게 먼저 팔리니까 가장 최근에 산 물건이 팔리다 보니까 수익비용 대응이 오히려 정확하다 이겁니다. 대신 기말 재고 자산이 쾌쾌묵은 오래된 것이 기, 기말 재고로 남아있으니까 그 시가에 가깝게 표시하지 못한다라는 단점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삼 번, 사 번 모두 다 반대로 좀 설명돼 가지고 틀렸네요. 답은 이 번 되겠다. 자, 문제 이 번. 다음 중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유가증권은 증권의 종류에 따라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다. 맞죠? 이 번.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은 지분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으나 만기보유증권은 지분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다. 맞겠죠? 지분증권, 즉 주식은 만기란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만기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만기보유증권은 주식이 될 수 없다. 맞는 설명이다. 삼 번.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내 만기 도래하는 만기보유증권의 경우 유동자산으로 재분류하여야 하므로 단기매매증권으로 변경해야 된다. 이게 틀렸죠. 그죠? 그래서 단기매매증권에서 다른 걸로 또는 다른 거에서 단기매매증권으로 분류하는 거 마음대로 못합니다. 할 수 없고, 자, 만기가 일 년 내에 도래하면 유동자산으로 바꾸는 건 맞지만 계정 과목 이름은 그대로 하고 분류만 싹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기편 할 때 만기 보유증권, 매도 가능증권 같은 거 검색해보면 이름은 똑같지만 코드 번호가 두 개라고 했죠. 하나는 유동자산, 하나는 비유동자산. 그래서 우리가 차변대변 입력할 때 문제 나올 때는 일반적인 로직에 따라서 둘 중에 비유동자산에 해당하는 높은 번호 코드를 선택해서 입력하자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만기 보유증권이면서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도래하면 유동자산으로 이제 바꿔치게 되겠지. 그러면 코드 번호로 굳이 따지면 두 개 중에서 오히려 낮은 것, 그것이 유동자산 코드가 될 것이다. 그 코드를 써가지고 재무상태표 같은 걸 작성하겠지. 그렇지만 우리가 시험 풀 때는 재무상태표 작성 이런 거는 프로그램상 자동으로 되다 보니까 차변 대변만 정확하게 입력하면 될 것이고, 그때는 비유동자산에 해당하는 높은 번호 코드만 사용하면 되는 것으로 정리해 놓으면 된다라고 요령을 가르쳐 드린 거죠. 됐죠? 그래서 길게 설명드렸는데 요 문제에서 집중하다 보면 어쨌든 유동자산으로 분류하는 건 맞지만 계정 과목 자체를 바꾸는 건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걸 찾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사 번 단기 매매 증권은 주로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을 말한다. 맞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문제 삼 번 다음 중 모든 감가상각 방법이 선택 가능하다면 일반적으로 첫 해에 회사의 이익을 가장 많이 계상할 수 있는 방법은? 자, 네 가지 감가상각 방법이 등장했는데요. 처음에 일, 이, 삼 번 돼 있는 거는 공통점이 뭡니까? 처음에는 감가상각비 많이 인식하고 나중에 가면 갈수록 조금씩 인식하는 체감잔액법이라고 제가 용어 설명드렸죠. 그런 체감잔액법이다 이겁니다. 정액법은 그와 달리 항상 똑같은 금액의 감가상각비를 인식하는 방법이다. 자, 네 개 중에서 초반에 이익을 제일 많이 계산한다 말은 초반에 감가상각비를 네 개 중에서 제일 작게 계산하는 것, 그거 묻는 것도 묻는 거죠. 그러면 정액법이 되겠다 이겁니다. 왜냐? 일, 이, 삼 번은 처음에는 조금 많이 인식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답은 사 번 되겠다. 문제 사 번입니다. 다음 중 무형자산의 인식요건이 아닌 것은? 무형자산 인식요건 기억나십니까? 식별 가능해야 되고요. 회사가 통제 가능해야 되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 유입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높아야 된다 라고 정리했죠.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되겠다. 답은 이 번 검증 가능성. 이런 건 우리가 들어본 적 없죠? 그래서 답은 이 번. 문제 오 번. 다음 내용 중 자본의 실질적인 감소를 초래하는 것으로 적합한 것을 모두 묶은 것은? 이렇게 자주 출제됩니다. 자본거래에 대해서 자본총액이 변동하는 것 안 변한 것 이렇게 묻거든요. 우리가 차변 대변 회계처리 배웠는데요. 차변과 대변 모두가 자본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이다. 그러면 자본총액 자체는 안 바뀝니다. 그냥 그 이름만 싹싹 바꿔치기 된다는 거죠. 그 반면 차변 또는 대변에 자산이나 부채가 섞여 있다고요? 그러면 순자산 자체가, 즉 자본총액 자체가 바뀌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여기서는 뭐라고? 자본총액 자체가 감소하는 것 찾아라 이겁니다. 가, 주주총회 결의에 의하여 주식배당 실시했다. 주식배당 어떻게 처리합니까? 일단 이익잉여금 쌓인 거를 배당한 거니까 이익잉여금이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이익잉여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차변으로 온다. 대변에는 자본금이 오는 거죠.
돈 대신 주식으로 배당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차변, 대변 모두 다 자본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이니까 자본총액 자체가 변동 없는 것이고, 나는 주주총회 결의에 따라서 주당 팔천 원으로 오만 주 유상증자하다. 유상증자가 뭡니까? 돈 들어오고 주식 발행하고 그게 유상증자죠. 그러면 차변에 현금 또는 보통예금 같은 자산이 오고요. 대변에 자본금, 주식 발행 초과금 이런 것들이 들어오겠죠. 차변에 자산 항목이 오니까 순자산 자체가 변동했다. 그런데 감소한 게 아니고 증가한 거죠. 그죠? 그래서 나도 아니네. 다 이사회 결의에 의하여 중간 배당으로 현금 배당을 실시했답니다. 여기는 주식 배당이고 이건 중간 배당으로 현금 배당이죠. 현금 배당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익잉여금이 차변에 오고 대변에 이번에는 자본금이 아니고 현금이나 뭐 해당되는 보통예금 이런 것들이 오는 거죠. 그래서 자산이 대변에 기록돼 가지고 감소하는 거다. 그래서 자본총액, 즉 순자산이 감소하는 건 맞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는 맞다. 요거 맞고요. 그 다음에 라 결손금 보존을 위해서 자, 이익준비금을 자본금에 전입하다. 마찬가지죠. 이익준비금과 자본금이라는 두 가지 모두 다 자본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만 변동한다. 그래서 자본총액 자체는 변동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분개를 말씀드리면 이익준비금이라는 게 준비금이라는 게 원래 내 자리가 대변이죠. 근데 그걸 차변에 보내줘가지고 감소시키고 대신 자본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대변에 써가지고 증가시켜준다 이겁니다. 어쨌든 자본총액 변동 없다. 라, 그, 아, 마, 마죠. 마. 그러면 다와 마가 이제 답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답은 사 번 이렇게 선택하면 될 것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만기보유증권을 매도가능 증권으로 재분류에 따라 평가 손실이 발생했답니다. 이런 회계 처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본문에서 따로 분석하지 않았는데 한번 말씀 한번 들어, 들어보십시오. 이게 우리 출제 범위에서 약간 벗어나는 느낌이 있는데요. 어쨌든 답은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가나 다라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으니까. 됐죠? 그래서 설명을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보시면 되고, 뭐냐면 만기보유증권은 회계 처리 이렇답니다. 어차피 만기까지 가지고 있을 거니까 그 중간에 가격이 높, 올라가거나 떨어진다 하더라도 평가이익, 평가손실 인식 안 한답니다. 매도가능 증권 어땠습니까? 평가이익, 평가손실 같은 걸 인식했죠. 그렇지만 그거를 손익계산서에 보내진 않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쪽에 일단 보내놓는다. 그래서 결국 처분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손익계산서로 그 처분 손익을 보낸다라고 정리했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만기보유증권에서 매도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바꿨대. 분류를 바꾸면 기본적으로 평가를 먼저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럼 평가 손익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거를 지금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한답니다. 매도 가능 증권 평가한 거 똑같죠? 회계처리 자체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평가 손실이 발생했다고요? 그러면 만기 보유 증권이라는 지금 자산으로 기록해 놓은 게 평가 손실 나가지고 좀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지. 그러면 만기 보유 증권이라는 자산을 네 자리 차변인데 대변으로 보내겠지 일단. 그리고 차변 쪽에는 이름을 평가 손실이라는 이름으로 차변에 기록하겠지. 그리고 그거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처리한다 이겁니다. 그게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적혀 있다. 우리는 뭐만 건지면 됩니까? 차변에 뭔가 자본 항목이 들어갈 것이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대변에 뭡니까? 자산이 감소해서가 아닙니까? 그러면 자산이 대변에 적힘으로써 감소하니까 순자산 자체가 자본총액이 감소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와 마가 적혀 있는 사 번 지분이 답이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꼭 마라는 회계 처리를 우리가 본문에서 안 배웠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라고, 시험에서 못 풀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우리가 뭐 이런 지문 하나 나왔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본문에 넣어가지고 또 찢고 볶고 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지문 다시 등장하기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포인트만 딱딱 잡고 나간다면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걸 확인했으면 좋겠다 이거지. 그렇죠? 그리고 일단 우리가 안 배웠던 조금 지엽적인 지문 나오더라도 우리가 공부했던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답을 유추해 본다는 겁니다. 그거를 강조하고 싶네요. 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당기 제품 제조 원가를 구하면 얼마인가? 뭐 우리 단골 메뉴죠. 원가의 흐름. 그래서 신속 정확하게 풀면 되겠다. 그죠? 자, 총계정 원장 두 개면 되겠네. 당기 제품 제조 원가니까 여기 원재료, 여기 재공품 이렇게 두 개만 그리면 되겠다. 요 옆에 제품이라는 재고자산의 총계정 원장 그려도 되지만 제품에는 뭐 매출 원가가 나오죠. 지금 묻는 거는 당기 제품 제조 원가니까 여기 나오는 요 재공품까지만 작성하면 충분하다. 기초 원, 자, 원재료 재공품 네 자리 자산이니까 다 왼쪽이 네 자리입니다. 그죠? 기초 원재료 칠만 원, 그 다음에 기말 원재료 사만 원, 원재료 매입액 이십만 원, 그리고 직접 노후비 제조간접비라는 게 있겠죠. 직접 노후비 제조간접비 십오만 원, 제조간접비 십만 원, 이게 다 비용이니까 왼쪽에 오겠죠. 자, 그러면 빈칸 채우기죠. 그러면 당기에 실제로 발생주에 따라서 사용된 원재료비 얼마입니까? 왼쪽이 이십칠만 원이죠. 이칠공공공공 마이너스 사만 원 하면은 이삼공공공공.
됐죠? 요게 원재료비죠. 그리고 그 십오만 원 자체는 전부 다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십만 원 바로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거 세 개 합한 것이 결국은 총 제조원가로 이쪽으로 오겠죠. 그러면 세 개 합해 봅시다. 이십삼만 원 플러스 십오만 원 플러스 십만 원은 사십팔만 원만큼 이번에, 이번에 투입이 됐고, 그죠? 그리고 기초 재공품이 팔만 원, 그 다음에 기말 재공품이 십만 원 이렇게 남았다. 그러면 당기 제품 제조원가, 당기에 완성된 원가는 얼마일까요? 왼쪽 합계가 사십팔만 원 플러스 팔만 원, 오십육만 원이죠. 마이너스 십만 원 하면은 빈칸 채우기죠. 사십육만 원만큼이 당기 제품 제조원가로 계산됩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일 번 되겠다. 됐죠? 이런 식으로 풀어보았습니다. 문제 칠 번. 다음은 예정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이다. 아래 각각의 빈칸에 들어갈 용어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뭐 넣어서 그냥 바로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 등 직접비는 실제 발생 원가를 집계하고, 맞죠? 여기까지 맞고, 이 번 제조 원가는 예정 소비액에 대한 예정 조업도를 반영한 예정 배부율에 의해 원가를 생산 완료와 동시에 결정하고, 여기 틀렸겠죠? 제조 원가 자체가 아니고 뭐 제조 원가 중에서 뭐 제조 간접비를 그렇게 결정하고, 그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게 제조 원가가 아니고 제조 간접비로 고쳐야 되겠다. 자, 계속 읽어볼게요. 원가 계산 기말에 배부 차이를 계산하여 이를 다시 조정하는 방법에 의하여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이다. 그죠? 이렇게 해야 맞겠다. 그래서 답은 이 번 되겠네요. 자, 문제 팔 번. 자동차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상용의 회계 담당자는 제조원가를 다음과 같이 분류하였다. 잘못 분류된 것은, 자, 일 번 타이어가 직접 재료비고요. 맞죠? 그래서 타이어는 어느 차에 들어간지 직접 직접 추적할 수 있으니까 직접 재료비 맞고, 공장장의 임금. 자, 일반 생산 라인에 있는 직원의 임금이면 직접 노무비 맞겠지만 공장장은 뭡니까? 전체 공장을 다 총괄하다 보니까 요 제품도 관리하고 저 제품도 관리한다고 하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공장장 임금은 간접 노무비로 볼 수 있겠죠. 답은 이 번 되겠다.
됐죠? 답은 이 번. 읽어볼까요? 삼 번, 사 번. 망치, 못 등의 소모성 비품은 간접재료비죠. 요 제품도 쓰이고 저 제품도 쓰이니까. 사 번. 공장 내 의무실에서 근무하는 의사의 급여, 마찬가지 제조 간접비죠. 그래서 이런 제품도 관련될 것이고 저런 제품도 관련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 주식회사 반천개발은 많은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사무실 건물을 관리하고 있답니다. 청소 담당 직원들은 모든 입주 기업들의 사무실과 복도 등 건물 전체를 청소한답니다. 건물 전체의 청소비를 각 기업에 배부하기 위한 기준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우리가 원가 배분이라는 게 원가액의 전반에 걸쳐서 매우 중요했고, 그 기준은 기본적으로 인과관계 기준으로 배분하는 게 제일 좋고, 혹시 안 되면 다른 차선책으로 수혜 기준이나 부담 능력 기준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성격에 따라서, 원가의 성격에 따라서 인과관계 높은 배부 기준을 찾아야 된다고 했고요. 자, 이 경우 청소비 뭐 기준으로? 건물 전체 청소비니까 면적 비율로 안분하는 게 제일 합리적이겠죠. 그래서 직원수, 주차 차량수, 임대 면적, 전기 사용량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임대 면적이 제일 적합할 것이다 라고 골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되겠다. 문제 십 번. 종합원가 계산 하에서 선입선출법과 평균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선입선출법은 평균법보다 실제 물량 흐름을 반영하여 원가 통제 등에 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선입선출법은 기초재공품과 단기 투입분을 구분했죠. 그래서 기초재공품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계산하는 평균법보다 조금 더 정확한 방법이라, 방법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 번 지문 맞는 거다. 이 번 선입선출법은 완성품 환산량 계산 시 순수한 단기 발생 작업량만으로 계산한다. 맞죠? 선입선출법은 기초재공품을 따로 발라내 가지고 계산하다 보니까 완성품 환산량 계산할 때는 이번에 투입된 작업량만 가지고 완성품 환산량 구하고, 그리고 원가도 이번에 투입된 원가만 가지고 그 완성품 환산량을 나눈다 이겁니다. 그렇게 처리한다. 이 번 맞다. 삼 번 선입선출법은 기초재공품 원가와 단기 발생 원가를 구분하지 않고 모두 단기 발생 원가로 가정하여 완성품과 기말 재공품에 배분한다. 자, 이게 평균법에 대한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름을 싹 바꿔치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삼 번 지문이 틀렸다. 사 번 기초재공품이 없다면 선입선출법과 평균법의 결과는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요 두 방법의 차이는 기초재공품의 처리에 관한 차이다. 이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와 용역의 공급 시기에 대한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자, 폐업 시 잔존재화 언제입니까? 폐업일이죠. 그래서 간주 공급에 대해서 공급 시기가 출제가 자주 되는데 그 의미만 알고 있다면 공급 시기 따로, 따로 외울 필요도 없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폐업 시 잔존재화는 폐업할 때 돈으로 바꿔치기 해서 주주 주는 게 아니고 물건 자체로 주주 주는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공급시기 당연히 폐업일이죠. 그죠? 그래서 폐업 후 뭐 사용되는데 이런 거 아닙니다. 답은 일 번 되겠다. 이 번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그 의미만 알면 너무나 당연하죠. 그래서 실제로 그 물건을 사용하고 소비하는 때가 공급시기가 될 것이다. 삼 번 수출한 재화 선적일이라고 했습니다. 무인 자판기의 경우 그 자판기 주인이 돈 뽑아갈 때가 공급시기다라고 했죠. 그래서 답은 일 번 되겠다. 문제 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 사유가 아닌 것은, 자, 일 번 필요적 기재사항이 착오로 기재되어 경정할 것을 미리 알고 있는 경우. 필요적 기재사항이 착오로 잘못 적혔으면 수정세금계산서 끊을 수 있죠. 그런데 다만 경정할 것을 미리 알고 있는 경우에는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못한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이 번 면세 등 발급 대상이 아닌 거래에 대해서 세금계산서가 발급됐다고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로 끊으면 되겠죠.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가능하다. 삼 번 공급가액에 추가 또는 차감되는 금액이 발생한 경우 이게 증감사유 발생한 날에 수용세금계산서 끊을 수 있다라고 했죠. 끊을 수 있다. 사 번 착오로 전자세금계산서를 이중으로 발급했다고 그럼 한 장을 마이너스 끊으셔야 되겠죠. 끊을 수 있다. 답은 일 번 되겠네요. 자, 문제 십삼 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음식점업을 영위하는 법인 사업자는 의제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없다. 아니죠. 이런 거 없죠. 그래서 음식점 하면서 법인인 경우도 의제매입세 공제율이 몇 프로다 이렇게 정해져 있었죠. 그래서 백육 퍼센트였죠. 그때는 어쨌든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옳은 걸 찾으니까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주로 사업자가 아닌 자에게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법인 사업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급 등에 대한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 아니죠. 그래서 법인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급에 대한 세액공제 받을 수 없다라고 했죠. 삼 번 법인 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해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없죠. 그래서 요 두 가지 공제 있지만 법인은 받을 수 없고 only 법인은 전자신고에 대한 세액공제 만 원, 그것만 받을, 그것만 받을 수 있다라고 정리했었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 번이 다 틀렸으니까 답은 사 번 되겠죠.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대가의 합계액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납부할 필요 없죠. 그런데 이 경우에도 재고납부세액에 대해서는 납부 의무가 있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사 번이 맞는 거고요. 재고납부세액은 따로 우리가 안 배웠습니다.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중요도가 떨어지니까 중요한 포인트만 몇 개 배웠는데요. 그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천사백만 원 미만인 경우는 세금 낼 필요 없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이 부분까지 알겠는데 뒤에 내용은 모르더라도 일, 이, 삼 번이 확실히 틀렸으니까 답을 찾을 수 있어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이제 한번 지문 등장했으니까 중요하지 않지만 잠깐 설명드리면 이거랍니다. 재고납부세액은 뭐냐면, 자, 간이과세자들은 세금계산서를 받은 게 있다 하더라도 정식 매입세 공제 받는 게 아니고 세공제 방식으로 업종별 부과율을 곱한 금액만큼만 공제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재고납부세액이란 거는 작년까지는 장사가 잘 돼가지고 일반 과세자입니다. 그런데 올해, 올해 장사가 좀, 자, 좀 못 됐나 봐. 그래가지고 일 년 동안의 매출액 플러스 부가가치세 더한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 돼버렸지. 그러면 내년부터는 간이과세자로 이제 적용받는 거죠. 그러면 간이과세자가 되면, 야, 너 원래 처음부터 간이과세자였으면 수취한 세금계산서 중에서 일부만 공제를 받았을 것인데 일반 과세자였어 가지고 매입하는 금액에 대해서 전부 다 공제받았지 않느냐. 그러면 그 형평성의 차이가 있으니까 애당초 전부 다 공제받았던 것 중에서 부가가치율 뺀 나머지 부분은 다시 토해내라는 개념이 있답니다. 그게 재고납부세액이라는 거고, 그 경우에는 그 공급대가 합계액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인 이런 세금 납부할 필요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때라도 재고납부세액만은 납부하라고 규정이 돼 있나 봅니다. 됐습니까? 그 정도 한번 구경만 하고 마시면 되겠다. 그래서 답은 일, 이, 삼 번이 틀렸으니까 사 번이 답이다 라고 찾으시면 되겠고, 됐죠? 요 정도까지만 정리해 둡시다. 십사 번 다음 중 소득세법상 원천징수 대상 소득인 것은 일 번 알선수재, 배임수재에 의해서 받는 것, 이거 원천징수 살 수 없는 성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무조건 종합과세로 지금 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원천징수 대상 아니다. 그리고 뇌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하고 거의 성격 비슷하죠. 요것도 원천징수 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종합과세다. 그래서 일 번, 사 번 답이 아니고요. 원, 자, 이 번, 삼 번 읽어보자. 이 번 부동산 임대업자가 임차인으로부터 받는 월 이백만 원 임대료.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부동산 임대업자라는 거죠. 사업소득하는 사람이고, 사업소득하는 사람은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고 부가가치세 신고, 그 다음에 그 소득세 신고 뭐 이런 걸 하니까 꼬박꼬박 하니까 원천징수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업소득은 원천징수 대상 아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사업소득 중에서 프리랜서들이 받는 거의 경우에만 삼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원천징수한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이 번도 원천징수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답은 삼 번 되겠죠. 이런 걸로죠. 뭡니까? 육 퍼센트만큼 원천징수하고 그걸로 분리과세 끝나버린다 이겁니다. 분리과세로. 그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다. 문제 십오 번. 다음 중 소득세법상 이자소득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번 국가가 발행한 채권의 이자 할인액, 뭐 채권 관련 이자 할인액도 이자소득 맞고요. 이 번 외국법인이 발행한 채권의 이자 할인액 이것도 이자소득 맞고, 다만 외국에서 받는 경우에는 원천징수 혹시라도 안 될 수도 있죠. 그 경우에는 무조건 종합과세 한다라는 내용까지 배웠었습니다. 삼 번 비영업대금의 이익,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자소득 중에 하나죠. 맞고요. 그러면 답은 사 번 되겠네. 뭐였습니까? 손해배상금, 요거는 기타 소득이죠. 모두 다 기타 소득 아니고 팔 다리 부러져 가지고 손해배상금 받는 건 과세 대상 아예 아니고 계약 위반 같은 이유로 받는 손해배상금의 경우 기타 소득인데, 자, 그 법정 공방 때문에 나중에 받는다 이겁니다. 혹시라도. 그러면 이자까지 붙여가지고 받거든. 그때 이자는 이자 소득이 아니고 그 손해배상금에서 파생된 그 일부라고 봐가지고 기타 소득으로 본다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됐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육십삼 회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까다로운 지문이 몇 개 있지만, 그죠? 우리가 키포인트만 정확하게 쥐고 있다면 답을 다 찾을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엽적인 지문 하나 두 개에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본문에서 강조했던 포인트를 조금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